인내심 테스트가 끝나면 집에 도착하게 될 거다. 그렇군. 이 스테이지만 클리어하면 끝이란 말이지? 그렇다. 참고로 말하겠는데 PC방에서 밀코인인 아니 모래코인을 넣는다면 다시 이쪽으로 올 것이다. 장난으로도 그런 짓을 하면 다시 오게 될 것이다. 알겠다. 그럼 난 이만 가도록 하지. 그래, 이제 가도 된다. 깨시는 것보다 그냥 가는 게 더 나아요. 아니, 밝아서 뭐하러 캐. 나 시프트 누르고 간다고 생각하자. 비오지 마. 진짜 오래 걸리네. 심각한데? 미래를 보았다. 네, 저 열심히 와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네요. 된다. 드디어 끝인가? 아, 진짜 이거 너무 빠르다. 드디어 끝인가? 앞에 집 있는 것 같군. 어서 가자. 여긴 내 집이다! 도착이다. 뿅! 그 일이 있고 벌써 3년이 지났다. 난 아직 그 암프라는 녀석의 정체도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모르겠다. 모르는 것은 모르는 것이랄까. 3년이 지난 지금까지 모르겠다. 한마디로 밖에 설명을 못하겠다. 모르겠다라는 이 말론 난 도대체 그날 무슨 짓을 벌인 건지 모르겠다. 아무래도 그때 나는 단순히 게임이 아닌 엄청난 곳에 들어온 것 같다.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다. 머리가 새하얗다. 어쩌지? 그래서 암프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보았다. 그럴 때 지금 생각이 나버렸다. 매우 간단한 답이었다. 마치 어려운 게임에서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안 되는 스테이지가 나왔을 때 캐시를 써서 도우미를 불러내 답을 맞춘 뒤 속을 시원하게 한 것처럼 캐시를 낸 것처럼 대가를 치르고 게임 도우미를 알게 된 것. 이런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. 아주 간단했다. 그리고 아직 아무도 잘 모르지만 이거 하나는 장담한다. 나는 그 녀석의 정체를 밝힐 것이다. 내 손에 모래 코인이 들어있고 나는 지금 PC방으로 향한다. 제작 <clears throat> 이사기 게임 캐스터 검색에서 감히 어디서 감히 내 영상에서 구독, 좋아요를 눌러라 말아. 게임을 찾아서 2라는 2탄도 나올 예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공유하려면 카스 아이디 어쩌고저쩌고 허락받아서 네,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보자. Thanks for play. 평점 부탁드려요. 재미없을 수도 있겠네요. 목 아파! 게임 모드로 바꿔서 맥구경도 해보세요. 허리도 아프네요. 제작 기간 1일, 만든 날 2015년 3월 7일 제작. 자꾸 왜 홍보를 하고 난리야. 제가 처음으로 만든 탈출맵이네요. 이 영상 찍어서 게임 캐스터 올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벌써 11시 28분이네요. 여러분 안녕. 뿅! 아, 뿅 내가 하는 말인데. 평점. 열렸냐 시야를. 네, 여기까지 즐겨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네, 비가 안 내리네요. 제가 네, 홍보를 안 해주셔 그런가? 네, 그럼 여기까지 민트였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민트였으니까 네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.